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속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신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죄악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드며 제가 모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갔고 그의 포악은 자기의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어, 아마 십삼 절에 김사형제가 읽었던 통합 성경은 불화살이 아니라 뭐 화친 뭐 이렇게 뭐라 나와요?
화전.
화전이라 나오죠. 어, 성경 여러 번 다 좀 다를 거예요. 어, 근데 아마 화전, 불화살, 그냥 화살에다 불 달아가지고 확 날리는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배경은 어딜까요? 사울과 다윗의 관계. 사울과 다윗, 다윗과 사울. 그러면 본문이 사무, 사무엘상 이십사 장일 거예요. 이죠. 사무엘상 특별히 십 절을 보면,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 절을 보면 다윗이 오히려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어요. 보실까요? 사무엘상 이십사 장이에요. 사무엘상 이십사 장 잠깐 보실게요. 어, 배경은 다윗과 사울의 관계에서 이 말씀이에요. 어, 일 절부터 좀 성경 아침에 읽은 게 같이 읽으시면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일 절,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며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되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자, 어디 있다 그러면 사울은 그냥 다윗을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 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삼 절 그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사 절 읽어요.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뱄어요. 죽일 수 있었다는 소리예요. 죽였어요? 안 죽였어요? 안 죽였어요. 오 절 시작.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렸어요.
사울의 옷자락 뱀을 말미암아
육 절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안 죽여요. 다윗은 죽일 수 있었어요. 칠 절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아니라
이렇게 나오죠. 십 절 한번 읽을까요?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아니라.
아, 다윗의 장점은 뭘까요? 음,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들을 보면서 부러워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부럽죠? 저는 온유한 자 부러워요. 참 온유한 사람 부럽다고. 음, 온유하다는 게 여러분 이렇게 성경에 말하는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그때 온유하다는 게 이렇게 하자 그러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자 그러면 저렇게 하는 게 온유한 게 아니에요. 온순하고 온유하고는 달라요. 온유한 자는 하나님 내성은 오히려 강한 사람이에요. 온유한 자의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하나님 앞에 약하고 사람에게 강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약해요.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한 자의 특징을 우리하고 잘 비교하면서 내가 어느 쪽인가 봐야 돼요. 하나님 앞에 온유한 자는 하나, 성경에 말하는 영적으로 온유한 자는 하나님 앞에서 약하고 사람 앞에서는 강해요. 우리는 반대잖아요. 하나님 앞에서는 막 소리 질러요. 하나님, 뭐 내가 어떤 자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굉장히 강한데 사람 앞에서는 막 비위를 맞지. 되게 약해. 이건 온유한 거 아니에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는 약했어요. 다윗을 부러워하는 게 하나님 앞에 다윗은 철저하게 약했어요. 그런데 골리앗 앞에 선 게 다윗이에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성경의 원리예요. 어쩌면 신앙인의 자세고 신앙인이 살아가면서 잘 생각해야 돼요. 예전에 어, 저를 가르쳤던 목사님이 저희 학교 교수님이셨는데 어, 그분이 고시인데 고시. 그분이 그랬어요. 제가 제일 아주 그분 표현이 아주 킨 정말 작은 분이 키는 진짜 제 어깨도 안 차는 분이 강의할 때 항상 이런 키가 크다 작다를 표현할 때 키 작은 분들이 아주 굉장히 작은 분들은 뒷짐을 딱 지시고 거동도 안 하시고 서가지고 아주 굉장히 당당하신 목사님이셨어요. 근데 그분이 노골적으로 하면 그 평강제일교회 고교홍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우리 목회자 후보생들에게 예를 들어 우리 이제 전도사도 부교역자들 모아놓고 강의할 때 야! 제발 말이야 목회하면서 기생처럼 목회하지 마! 막 소리를 그냥 기생처럼 목회하지 말라고. 우리는 뭐 기생이 또 뭔지는 아나요. 근데 뭐 기생처럼 하지 마. 어? 사람 비위나 맞추고 말이야. 그러려고 목사 되냐? 처음부터 그러려면 목회하지 말라고. 당당하게 목회하라고. 당당하게. 그게 여러분 스펄전이 목회자 후보생들에게라는 책이 있어요. 제가 구십일 년도에 그 책을 읽었고 그 책을 너무 좋아해서 이사를 다니고 미국으로 가면서도 그 책은 버리지 않았었어요. 꼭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뒤에 보면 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에서 사인해 놓은 그 책을 가지고 있는 게 스펄전 목사님이 당시에 영국의 가장 유명한 목사님이었잖아요. 그 목사님의 철학이 뭐냐? 똑같았어요. 하나님의 비위를 맞추자. 하나님의 비위를 맞추자. 그것이 목회의 성공이다. 하나님의 비위를 맞춰야 된다. 천만이 나를 둘러치고 나를 버린다 하여도 나는 하나님의 비위를 맞춰야 된다. 이거 엄-, 목회하면서 목회자들이 교회 성장이라는 엄청난 함정 앞에서 빗나간 게 뭐냐? 사람의 비위를 맞추는 거야. 아닌 건 아닌 거여야 되는 거야. 당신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말할 수 있는 목회가 크냐 작으냐가 아니라 그래야 그를 살리는 거야. 내 자식이 말이에요. 빗나가요. 어떻게 부모님이 정말 고쳐주려고 하면 왜 그러니 하면서 야단치고 막 훈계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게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면 훈계하세요. 다윗은 하나님의 훈계를 잘 들은 거예요.
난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 알았다 생각해요. 아니, 한두 명도 아니고, 우리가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읽었지만 삼천 명이라는 숫자가 얼마나 많아요. 삼천 명이 삼천 명. 삼십 명을 데리고 와도 돼요. 삼십 명 쫓아가서 다윗을 잡으러 가자 그래서 되는데 삼백 명의 기드온도 아니고 삼천 명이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갔는데 지금 다윗은 굴에 숨어 있잖아요. 그럼 뻔한 거 아니에요? 여기저기 해가지고 잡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오히려 역전으로 쫓겨 있는 그가 적대자의 중상 모략 속에서도 하나님의 비율을 맞추는 다윗이에요. 저는 시편 칠 편을 보면서 다윗이 그러면 그가 감각이 없는 자이냐? 그게 아니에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시편 칠 편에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한다 그러죠. 하나님, 제가 엄청나게 정말 요지를 알아요. 피하는 곳을 알아요. 나무 뒤에 숨었어요. 굴에 숨었어요. 역시 나는 피하는 데 능숙한 자예요. 이런 말 안 해요. 내가 여호와께 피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새벽에 저도 마찬가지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 뒤에 숨어야 돼요.
아멘.
어려울 때는 하나님께 피해야 돼요. 그 하나님께 피한다는 게 뭘까요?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도움을 청해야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여호와께 피하세요. 하나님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힘들면 여호와께 피해야죠. 주날개 밑 하나님, 어린 요만한 새가 어미의 깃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교회 한번 닭 한번 키워볼까요? 난리 나겠죠. 네? 교회 지금 장로님 모르시죠? 저희 지금 뒤에 개도 두 마리 있고 토끼도 한 마리 있어요. 제가 왜 맨날 뒤에 가 있는지 아세요? 시간만 나면 개를 좋아하니까 그래요. 개하고 놀아요. 맨날 뒤하고 이리 와! 그래가지고 막 얘기하고 뭐 요즘 털 빠지니까 마스크 딱 하고, 저희는 그 대신에 개는 절대로 실내는 안 데리고 들어와요. 그냥 다 털갈이 해주고 이만큼 막 뜯어가지고 다 갖다 버리고 난리니까 그건 교회 주변에 안 좋잖아요. 개털만큼 나쁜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그냥 빗으로 다 해주고, 평생 한 번도 개 목욕은 시켜본 적 없어요. 비 오는 날 풀어놓는 거죠. 네가 알아서 목욕해! 뭐 그런 거죠. 그런 거죠. 누가 개를 목욕시켜요. 그러면 뭐 제가, 어? 그리고 저는 듣기 싫은 게 뭐냐면 누가 아이고 개 아빠시네요. 아이 무슨 내가 개 아빠야. 아니 사람이지 내가 목사지 그래. 아이고 이사 아빠세요. 무슨 우리가 뭐 개가족입니까? 말도 안 돼. 개는 개고 나는 나인데 내가 개를 사랑한다는 거지, 개를 좋아한다는 거지. 개 왜 좋아하는지 아세요? 교회를 지켜주잖아. 교회를.
어, 교회 주변에 있는 얼마나 많은, 어? 교회 처음에 건축하면서 건축한다는 게 막 갖다 놓은 쌓는 게 많았잖아요. 아시바도 쌓아놓고 다 훔쳐갔어요. 그냥 이 동네에 처음에 건물 이거만하게 앉으니까 아시바면 아시바 가져가, 철근이면 철근을 채로 나는 채로 실어가는 사람 처음 봤어요. 예? 그 아주 그냥 노골적으로 철근에서 그 우리 교회 장로님, 우리 장로님께서 건물 짓는 장로님께서 오셔서 이상하다라는 거야. 분명히 갖다 놨는데 없대 여기는. 그렇다고 여기 누가 예전에 말하면 그, 어, 지키는 분 같은 거를 세우지 않았으니까 야방이라 그러잖아요. 예전에는 왜 건물 지을 때 그렇지 않고 그냥 우리가 자, 어, 믿고 요즘은 누가 그런, 아이 그러더니 목수 이런 분들이 갖다 놓은 도구를 다 훔쳐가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이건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는데 해결할 수는 없어요. 근데 교회를 짓고 난 다음에 자전거를 놓으면 자전거가 없어지고 하다못해 그 오하마 있죠. 큰 거 그것도 가져가고 없어지는 거예요. 개, 우리, 우리 개 딱 있으니까 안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누가 그러더, 아유, 이, 여기 교회 개는 왜 이렇게 사나웠냐고. 그 말하는 사람이 의심스러운 사람이야. 지가 경험해 본 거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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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여기 교회 개가 왜 이렇게 사나웠냐고 저한테 하소연하는 사람은 하, 이분이었구나. 이 아저씨가 이거 조용히 와서 가져가시려다가 개 사나운 개 때문에 그렇구나. 이제 그거거든요. 애미하고 새끼가 두 마리가 컸는데 어느덧 저 큰 개는 한 십 년 됐죠. 저희가 그 교회가 옮길 때마다 제가 참 사랑스러워하는 개인데 제가 아침에 개 얘기를 하고 있어. 하여튼 뭐 갑자기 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도 모르게 하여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 마음속엔 그런 거예요. 항상 마음속에 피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개를 제가 돌보고 있다는 말씀드린 건데 저희 교회에 그런 일들을 제가 하고 있어요. 토끼도. 왜냐면 아이들이 교회 왔을 때 너무 좋아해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모습 때문에 개도 키우고 토끼도 키우고 토끼도 두 마리였는데 저 한 마리밖에 안 남았지만 또 토끼도 더 하여튼 뭐 더 많이 갖다가 놓고 뭐 그러려고 그러는데 하나님의 마음의 비율을 맞추면서 사는 게 우리의 인생이라 생각한다면 여러분, 어, 하나님 앞에 피하세요. 또 이 절 보니까 여러분 이 절 보세요. 성경 같이 한번 읽을까요? 자, 일 절에서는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소서. 이 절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나이다. 즉 나는 내 힘으로 나를 감당 못한다는 거예요. 성경에서는요 상대방의 강함을 뭐로 표현했냐면 사자로 표현해요. 사자. 시편 십 편 구 절에도 사자가 나오죠. 근데 특별히 여러분 베드로 사도가 말한 거 있잖아요.
마귀를 우는 사자같이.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제가 새벽에 자주 말씀드린 거 있죠. 어, 우리는 피곤하면 쉬어요. 그리고 우리는 때로는 좀 약간 나태할 때도 있고, 오늘 권사님 조금 늦게 일어나셨나 봐요. 늦게 오신 거 보니까. 그렇죠? 그 오 분 상간에 일어나느냐 못 일어나느냐가 우리의 하루의 당락을 아이고 라고 소리 지를 수 있는 당락을 짓잖아요. 일어날 때 바짝 치고, 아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는 한 네 시 이십 분, 네 시 십오, 정확하게 네 시 십오 분에 깨는데 오늘은 그냥 좀 잠깐 오 분 앉아서 기도를 하고 나가야지 하면 이제 네 시 사십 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오 분이 이제 나를 힘들게 만드는 건데 사실은 마귀는 절대 안 쉬어요. 그 말씀 드리려고 해요. 마귀는 절대 졸지 않아요. 우리는 쉬어요. 예수를 믿는 나는 쉬어요. 근데 마귀는 쉬지 않아요. 사실 이게 영적인 전쟁에서 마귀라는 존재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사실은. 마귀는 쉬지 않고 마귀는 경계를 늦추지 않아요. 오히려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먹을 삼킬 자를 찾아다니는 열심이 있어요. 마귀는 열심히 있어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오히려 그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 힘으로, 우리 힘으로만 마귀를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주의 도우심으로 이기는 거예요. 이거 잊으면 안 돼요. 내가 혼자 한번 뭐 해보겠다, 이거 안 돼요. 다윗이 말한 게 뭐예요? 건져낼 자가 없으면, 건져낼 줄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는다 그랬어요. 즉, 내가 인간적으로 일 대일로 싸우면 내가 지는데 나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사자일지라도 나를 물지 못한다는 거예요. 곰일지라도 나를 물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멘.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계시고 하나님의 힘으로 견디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있다는 것을 믿음을 갖고 있기에 누워 평안히 자고 깨며 하루를 보내는 거예요.
아멘.
그런 원리로 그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오늘의 마지막 절인데 사실 다 같이 읽어요. 십칠 절 시작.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금방 그 앞에까지는 굴에서 쫓겨다니고 사울이 죽이느니 살리느니 이러다가 결국 다윗이 깨달은 건 뭐냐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라고 말했던 그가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있기 때문에 여호와께 그분의 의를 따라 감사가 나오고 그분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놀랍죠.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의 하나님으로, 평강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이고 평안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한 절만 더 본다면요. 다윗이 근데 삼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일을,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뭐 이렇게 말하는 건 뭘까요? 내가 하나님 이런 일을 행하였다. 사울 죽이지 않았다는 것.
음.
즉 다윗도 하나님 제가 잘했죠. 내가 당신의 말씀을 따랐잖아요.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하나님 그렇게 사울을, 사울이 나를 죽이려고 해도 나는 죽일 기회가 있어도 죽이지 않았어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서 까닭없이 빼앗거든, 즉 나는 내 대적이 알았지만 그를 죽이지 않았어요. 이렇게 말하면서 하소연하는 거예요. 구 절 보세요. 악이 의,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거예요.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 살펴보시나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나의 칼 자랑하고 내가 창과 방패를 갖고 휘두르면서 무엇을 하는 내 것을 가지고 쓰시는 것보다 하나님이 가장 눈여겨보시는 것은 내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아멘.
이 다윗이에요. 다시 할게요. 하나님 앞에서 약하고 사람에게 강한 다윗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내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눈 앞에 서 있는 다윗이에요.
음.
사람의 목전의 이익을 따라가는 다윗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전 앞에 양심을 따라 회개하며 그분을 따라가는 다윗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참 좋아하세요.
음.
하나님은 그렇게 살아가는 은혜와비전교회 성도를 참 사랑하세요.
아멘.
하나님 앞에 내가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축복하신다 생각하면 오해예요. 착각이에요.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실 것이라는 거, 그렇게 따지면요, 저는 정말 주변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 상상도 못하게 정말 하나님 앞에 저 사람은 도저히 저런 힘이 어디서 나오지? 라고 여길 정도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많이 봤어요.
음.
저 알라바마 마지막에 목회했던 헌스빌 알라바마의 이영희 집사님 잊을 수가 없어요.
어, 홀로 아들 하나, 어린 아들을 데리고 미국에 와서 어느덧 몇십 년을 살면서 성욱이가 많이 커서 이제 주한 미군이 됐고 하여튼 뭐 이런데, 그 아들 하나를 데리고 미국에 와서 미용사로, 사실 미용사도 아닌데 혼자 살아가기 위해서 미용 기술을 배워서, 그래서 이분은 가위질도 못해요. 미용 기술을 못 배워서 오로지 바리깡. 근데 이 바리깡이 먹힌 거야. <laughs> 왜냐하면 미군 그 군대 머리를 자르는 거기 때문에 그냥, 그냥 밀어버리면 되는 거야. 다 밀어버려 빡빡 만들면 되는데, 이분이 영어도 참 못해요. 영어를 그냥 해서 Are you okay? 이 정도야 몇십 년 살아도. 그런데 사람들이 appointment를 하루에 열여섯 명, 열일곱 명씩 했어요. 미국 사람들이. 미국은 미국 미용실 갈 때 appointment 약속 안 하면 못 가요. 딱 오늘 들어와서 머리 잘라주세요. 예, 안 돼, 안 돼. 다 약속을 해야 돼. 전화로. 그러면은 이분은 ten thirty, eleven, eleven thirty 이거에 전화 받아. 그거 또, 또 머리 잘, 뭐 예약 받은 사람도 없어요. 그런데 제가 이분을 보면서 뭘 느끼냐. 하나님이 이분을 참 좋아하세요. 하나님이 우리 집사님을 참 좋아하세요. 지금 아마 살아계시면 한 팔십쯤 되지 않으셨을까? 연세가? 한번 그런가요? 팔십쯤? 그렇게까지 안 됐을까? 이영희 집사님이. 근데 어디를 가나 시간이 나면 정말 나름대로 주변 사람들 찾아가서 전도하고, 한국 사람 만나면 교회 다니시냐고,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사람들을 섬기고, 미용사로서 아침부터 내내 서서 바리깡 갖고 다 아주 조그만 요만한 테이블 하나에 작은 바버샵이거든요. 그런데 거기서 우리처럼 멋있게 막 헤어살롱 이런 게 뭐야, 그냥 그건데 그냥 바리깡 들고 하면서도 저는 그분이 기도 생활하고 남들 교회 생활하고 이런 게 마음속에 볼 때마다 참 대단하다. 그래서 그분 생각이 참 많이 나요. 그리고 하나님 섬기고 주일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름대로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보이고, 아들이 하나 있었어요. 엄-, 엄성욱이라고. 그 아들 하나를 위해서 열심히, 어, 기도하고. 근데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속에 제가 오하이오에서 켄터키에서 켄터키에서 알라바마로 세 개의 state를 넘으면서 목회를 하면서 사람들이 생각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참 겸손해요. 제가 엘더블유엠 룩월드 미션의 의사들 모임에 의사들을 거느리고 있었잖아요. 미국의 백여 명의 의사들을. 그러니까 우리 강영욱 장로님도 분당에 와서 뭐 이런 병원을 세우고 그랬던 거 아닙니까? 의사들을 많이 접하면서 두 가지예요. 정말 서울대 의대 나와서 미국 와서 피츠버그 뭐 이런 데 병원에 있으면서도 어떻게 저렇게 많이 배운 사람이 저렇게 겸손할 수 있을까? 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간 사람은 참 겸손해요. 참 겸손해요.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에 와서 의사고시를 봐가지고 의사가 되고 한국말도 잘 못할 거 잊을, 잊을 정도로 영어 반, 한국어 반 말하면서 정말 단어가 생각나지 않는데도 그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과 그 사람의 삶을 보면 정말 겸손해요. 그러니까 어떨 때는 내가 목회자지만 너무 부러운 거예요. 어떻게 저렇게 살 수가 있지? 우리 강장로님 부인 되시는 우리 유권사님은 어, 말씀드린 주기철 목사님 옆에 있었던 유기준 장로님 딸이에요. 주기철 목사님 시신을 걷어서 리어카에 싣고 가서 장례 치렀던 그 딸인데 얼마나 겸손한지 몰라요. 우리 권사님. 그래서 옆에서 있으면서도 참 향기가 나요. 아름답고 하나님 앞에. 근데 그런 사람들을 엄청 많이 겪었잖아요. 참 훌륭한 분들을 겪으면서 뭘 느끼냐? 저에겐 도전이죠. 저는 도전을 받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참 좋아하시겠구나. 저런 사람들을 만나야 돼. 저런 사람들을 보내주소서. 하나님 그런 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신 분 그런 분들이 온 거예요. 그런 사람들 보내달라니까 온 거잖아. 그죠? 아, 그죠, 권사님? 그런 분들을 보내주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의 만남에 그런, 저는 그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참 많이 했어요. 지금도 그렇고. 내가 부족하니까. 하나님 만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들, 그런 분들을 만나 한 주를 보내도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좋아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해야 돼요.
아멘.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어서 하나님, 내 앞에 사자가 있어요. 그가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괜찮아. 사자가 쳐다봤을 때 무서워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면 도망갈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법칙인 줄 믿고 감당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